아, 네. 꾸준이tv, 네, 꾸준입니다. 예. 아, 지금, 여기 지금 태평 아파트에 이 차 왔는데, 아, 여기 손님이 안 일어나네요. 저, 아, 저기 계신데, <laughs> 경비 아저씨도 없고요. 이럴 때 참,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근데 차가 문이 안 열리네, 저쪽에. 아이씨, 진짜. <clears throat> 예, 사장님! 일어나 보세요, 이제. 아이고. 아. 자, 지금 한 시 삼십구 분인데요. 좀 아직까지 여름이 아니라 지금 깨워드려야 되는데. 예, 사장님! 예, 사장님! 일어나 보세요. 사장님, 일어나 보세요. 아유, 참, 미치겠네. <laughs> 예, 지금 십 분째 이러고 있습니다. 예. 예, 경비 아저씨가 빨리 와야 이게, 예, 이거 전화 조회를 해가지고, 아, 네, 호수 조회를 해서 사모님이나 뭐 식구들이 나, 내려와야 되는데, 저거를, 예, 이분이 이, 이 차 조회하셔가지고, 여기 지금 동수가 몇인지 좀 호출 좀 해주세요.
예.
가족들. 그래야 제가 이거, 이거 지금 저 주무시는데 그냥 놔두고 갈 수가 없, 없잖아요. 잘못되니까.
그러면, 그러면 그 차를 대, 어떻게 대리해가지고 온 거예요?
네.
예?
예, 예.
그런데 그러면 어디 갔어요, 그게?
차량, 뭐, 저 안에서 주무시잖아요. 안 일어난다니까, 깨워도. 그러니까 요 차량 넘버를 조회해가지고요.
그 전화는 없어요, 전화?
예?
차에 전화번호 없어?
저거, 저기, 지갑, 뭐야, 옷을 다 뒤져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해요?
전화번호 여기 있어요.
예?
전화번호 여기 있다고.
아니, 이거는, 아, 이거 집 전화번호가 있다고요?
예.
이건, 이건, 이건 손님 번호지. 이, 이, 이 사장님 번호고, 지금 타고 있는 분 번호고, 이거는요.
예?
아유. 사장님! 사장님, 이제, 아유, 깜짝도 안, 이거 왜 이러지? 아까 얘기했는데. 아저씨가 좀 찾아보세요. 핸드폰만 찾아보세요. 아니, 여기서 이거 남바를 보면요. 차 남바 보면 여기 등록돼 있잖아요. 이 저기가. 호수가. 남바를 보면 경비 저기에
아, 이게 지금 넘버가 여기 있어요. 지금 그 집번, 집, 지금.
어디가 집번호가 있어요.
라에 일이공일.
아, 라. 천이백일 호네? 그죠?
예.
아, 이거, 저, 이, 인터폰 좀 하세요, 그러면. 빨리. 내려오시라고, 식구들.
라가 맞죠, 라가?
라, 라, 라. 하? 하도 있어요?
하는 없으니까.
라야, 라, 그럼.
음.
일이공일, 예.
아, 나.
아, 그래, 사동인가?
인터폰을 하세요, 빨리. 아, 지금, 지금 이십 분째예요, 지금.
이백사 동 천이백일 호?
아휴. 아니, 아까 친구분하고 헤어질 때는 그래도 뭐 말씀을 몇 말씀 하셨는데. 아, 정말.
아주 먹통이야, 먹통이 되버리니.
예?
인터폰이 올챙이도 먹통이 됐어.
아파트 전, 전체가요?
예.
<laughs> 지금 어떻게 해, 그러면.
그러면 이제 쇠들어 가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지.
<laughs> 아, 진짜 미치겠네. 어, 그 초인종 있어요?
돈은 받았어요? 예?
예? 예, 제가, 아, 이거는 카드라 돈을 받았어요. 그럼 어떻게 차를 그냥 놔두고 가요, 저는? 경비 아저씨가.
어, 아니죠. <laughs> 그, 그, 오십이.
아니, 여기 입주자인데, 그러면 사장님이 해야지.
예?
어떻게 나는 계속 이럴 수가 없잖아요. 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라동 천이백일 호.
어디, 그, 거기에 문에도 초인종 있어요?
아니죠. 손님 없는 집이 여기가 있어.
아, 라도, 여기 어디가 가도.
저기 라동 천이백일 호 저기.
요, 요거, 요거 지금? 이 건물이에요?
예, 예.
제가, 제가 들어갈 수 있어요? 못 들어가잖아.
여기, 예.
같이 가세요, 그럼. 아, 진짜. 아니, 저 경비 아저씨가 해야지, 왜. 아니, 나한테, 이거 경비 아저씨가 할 일이죠, 언제?
예?
<laughs> 아이, 참.
어, <laughs> 내가 일이지.
아이고.
이제, 결론들이 다.
아, 그냥 확, 그냥, 기빵, 기빵 나야지. 야. 이게 지금 말이 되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도와주고, 그, 인사불성 되는 사람 저렇게 해주는데, 저렇게 말을 저렇게 하면, 아, 나 정말 짜증나서. 에이. 아, 자기가 주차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예.
에이, 가야지 뭐. 아, 저, 저분이요. 제가 두, 두 번째 태운 분이에요.
아, 그래요?
처음에 첫날은 그래도 잠깐 깨워가지고 일어났어요. 아, 이게 한 달, 두 달 됐을 거야, 아마. 근데 오늘은 완전히 못 일어나는. 아, 그러면 저는 그냥 갈게요, 이렇게.
예, 그래. 예.
뭐 내려와서 한, 한두 한데 뭐 어떻게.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아, 진짜 이, 그 남편의 그 와이프라고. 와.
지금, 음, 내려와서 저 남편 빨리 깨우고 주차를 다시 잘 해야 된다고 그랬더니 뭐라고 뭐라고 하면서, 어? 하길래, 어, 아, 이거 지연료도 좀 주셔야 된다고 얘기를 했더니 왜 또 그러냐고 막 눈을 크게 뜨고 그냥 막 그러네요. <laughs> 야, 그래서 경비 아저씨가, 아, 이 양반 고생하고 이거, 어? 남편분 여-, 이렇게 인사없어 냈는데 여기까지 잘 모셔다 준 양반한테, 응? 만약에 여기 앞에다 그냥 놔두고 갔으면 어떡하냐고, 고맙다 그래야지. 그렇게 눈 뜨고 그런 게 어떠, 어? 아, 경비 아저씨가 와서 이렇게 도와주네. 야, 정말 진짜 짜증나, 진짜. 그래서 자기가, 예, 내려와서 뭐 주차하고 한다고, 예, 가라고 하면서, 예, 지연료 좀 받았습니다. 아유, 진짜. 저 양반, 아, 두 번째네. <laughs> 진짜. 제가 저 차 기억이 나요. 거기 그 내장을, 예, 옵션, 예, 인테리어를 삼천오백만 원짜리 했다고 막 자랑자랑 했던 분이거든요. 한 두 달 전인가 됐을 것 같은데. 아, 자, 아유, 됐고. 자, 아유, 그래서 콜 좀 봐야 되겠네요. 또 여기 태평 아파트인데요. 예, 세븐일레븐 가서, 아, 뭐라 또 음료수 또 먹어야죠. 아, 입 아프고. 저, <laughs> 정신적. <laughs> 참. 어, 여기 그 젊은 그 와이프가 아주 웃기네. 사람 아주 그냥 휘집어놓네, 막. 아, 짜증나. 예, 그래서 커피 한 잔 먹겠습니다. 예, 아유, 힘들다, 힘들어. 에이고. 아, 네. <clears throat> 아, 네, 예. 현재 시간, 예, 두 시 삼십사 분입니다. 예. 아, 아까 <laughs> 경서동에서 한바탕 하고, 아, 거기 그 기사분들이 있어가지고, 예, 택틀로 서구청 나가가지고, 예, 서구청에서, 예, 여기 단봉초등학교, 예, 오류동, 예, 검단 자이, 예, 왔는데요. 예, 지금 아까 매출 제가 오늘 촬영을 뭐, 그, 뭐, 할 저기가 없어가지고, <laughs> 제가 매출을 지금, 예, 기록을 안, 안 하고 하, 예, 탔다가, 지금 뭐, 얼마인지 모르겠는데요. <laughs> 이거는 제가, 예, 편집을 할 때, 예, 예, 정확하게 해, 해드리고, 아, 일단 여기는 지금 서구청에서, 예, 이만 이천 원, 예, 여기 약간 외진데라, 예, 카카오에서 그렇게 올렸, 올렸네요. 예, 손님이. 자, 여기는 지금 단봉 초등, 저 밑에 단봉 초등학교인데요. 예. 예, 검단, 예, 약간 좀, 예, 구석진 데 있는 거죠.
아, 저 근데 여기 <laughs> 셔틀이 지나가는데 대리기사님이 한 분, 한 분도 안 보이네요. 에이, 참. 예, 셔틀 기다려야 되겠네요. 예, 예, 검단까지 걷기에는 좀 그래요. 예, 제가 다리가 부실해가지고. 자, 두 시 삼십사 분이니까, 아, 아까 약간 그 경서동, 예. 그 남편은 그냥 뭐, 자, 인사불성이니까 뭐 그렇다 치고, 어, 그, 씨, 어? 와이프 되는, 어, 그냥, 아, 새빨개 젊은, <laughs> 젊은 저기, 아줌마죠, 뭐. 어, 눈 동글, 동그랗게 뜨고, 막, 고맙다는 말을 못하고, 씨. 아, 진짜. 아니, 약간 <laughs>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 받았네요. 아, 자, 그 여파를 뭐 이겨야죠, 뭐. 자, 하여튼 뭐, 셔틀 타면은, 여기서 셔틀 타면은, 예, 저희 집까지 가, 가긴, 가긴 하는데요. 아, 오월달에 너무 놀아가지고, 오늘 뭐, 예, 예, 버스 다닐 때까지 했긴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콜 좀 보겠습니다. 예, 혹시라도 여기서 또 콜 뜰 수도 있어요. <laughs> 예, 거의 뭐 평일날은 그런 일 없, 없지만요. 예, 그러다 꺼, 아, 켜보겠습니다. 네. 아, 네. 현재 시간 두 시에 이십팔 분인데요. 예. 지금 셔틀을 기다리다가, 아, 여기가 셔틀이 지금 인천 지역 셔틀 애들이 좀 그, 어, 여기에서 세력 다툼을 해가지고, 뭐 다니다 안 다니다 그래요. 그래서 좀 기다리다가, 근데 가-, 어, 저쪽에서 여기 호텔이 하나 있는데, 예, 한 오, 한 오백 미터 떨어져 있-, 아, 셔틀이 오네요. 아이, 저거 탔으면 되는데, 예, 저 셔틀이 오네요. 아, 근데, 아, 저쪽 밑으로, 예, 호텔에서, 예, 삼산동 이만 원짜리가 떠 있어서, 아, 떠가지고, 아, 그거 콜 수행해야 되겠네요. 아, 저, 저 셔틀을, 예, 저걸, 아, 씨. <laughs> 사실은 저거 타고 집에 가도 되는 건데, 아, 이왕 뭐 잡은 거 뭐 가야 되겠네요. 아, 여기서 한 오백 미터인데요. 네, 네, 삼산동 이만 원짜리 잡고 가겠습니다. 예, 예, 아유. 아, 집에 가고 끝내고 싶었는데. <laughs> 아, 에이. 아, 네. 현재 시간, 예, 세 시 오십칠 분, 아, 칠 분인가? 예, 네 시가 좀 안 됐는데요. 네, 여기 지금 아라비안 나이트 건너편, 예, 공영주차장이고요.
예, 갤럭시 호텔. 그렇죠. <laughs> 와, 이 안에 지금 한, 예, 카, 카카오 그 앵두만 지금 백 개 정도가 보이네요. <laughs> 자, 지금, 아, 삼산동, 예, 삼산에 그 콜 수행하고, 예, 셔틀 천 원 내고 여기 왔습니다. 예. 제가 지금, 아, 지금 아까 뭐 그 일 때문에 그런 건 아닌데, 아, 오늘 살짝 일을 하기가 싫네요, 제가. <laughs> 그래서, 아까 그런 것도 있고, 자, 지금 오래간만에 그 계양 동태탕, 예, 한 그릇하고, 예, 일을 마치겠습니다. 예. 진짜 오래간만에 먹네요, 여기. 예, 진짜 괜찮고, 제가 오늘 한번 다시 소개를 해서, 해드리, 예, 좀, 먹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예, 하겠습니다. 예, 예, 계양 도탱, 계양 동태탕. 아, 이게 발음이 안 되네. 껌이 있어서 그런가? 예, 그래서, 예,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아, 예. 동태탕 나왔습니다. 예. 계양 동태탕. 아, <clears throat> 말이 잘 안 나오네, 이거. <clears throat> 아, 여기가요, 이 맛이 진짜 특, 특별해요. 여기, 이게 지금, 예, 아, 이건 동태, 이게 제가 알탕 시켰어요. 알 내장탕. 예, 근데 여기 지금, 어우, 알 보세요, 알. <laughs> 지금, 예, 이 곤이랑, 예, 이, 여기가 지금 맛이 진짜 특별합니다. 예, 그래서, 예, 반찬은 이렇게 나오고요. 예, <clears throat> 진짜 이 속, 진짜 이거 한번 드셔보시면 여기 진짜 다른, 다른 그 동태탕 뭐 이런 거는 진짜 못 먹어요. 못 먹을 정도예요. 예, 맛을 보겠습니다. 예. 아이고, 아, 진짜 특별해요. 아유, 예. 자, 이거 먹고 오래간만에, 예, 좀 기운 내고, 어, 이게 특별한 비법이 있어요, 여기가요. 자, 그래서, 자, 요거 먹고, 좀 집에 들어가서, 아, 오늘 근데, 그, 원래 촬영을 안 하려고 그러다가, 아까 그, 저거, 경서도 안 일어나시는 분 있어가지고, 어떻게 하게 됐는데, 아, 그래서 막 그, 뭐죠, 그거 저, 어, 팁하고 뭐 경유가 몇 건 있었는데, 그거를 다 계산을 뭐 안 해가지고, 지금 매출이 어떻게 된 건지 지금, 지금, 지금 기억을 못 하겠네요. 자, 집에 가서 한번 머리를 쥐어 짜, 짜내가지고, 예, 오늘 총 매출 이렇게 잘 맞춰가지고, 예, 편집해서, 예, 어, 오래간만에 또 여기, 예, 동태탕 또, 이것도 찍었으니까, 예, 제가 여기 위치도 올려드리고, 예, 요렇게, 아, 자, 이렇게 그 전경입니다. 예. 근데 여기가 좀 올랐네요. 동, 동태탕이 원래 육천 원이었는데 천 원씩 올랐어요, 다. 보여드려야 되겠네. 네, 메뉴판. 예, 이게 천, 천 원씩 다 올랐네요. 동태탕 칠천 원이고, 동태탕도 괜찮고요. 저는 알탕이 좀 괜찮아서, 예, 알탕은 구천 원이네요. 예, 이런 식으로, 예, 있었고요. 예, 여기 케이비에스에서 또 다녀가고, 예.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뭐, 맞아 먹고요. 예, 저는 이제 집에 가서, 예, 편집하고, 예, 올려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